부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저희가 술을 마시러 나온 거는 아니고요. 이 되게 맑고 기분 좋은 날에 느긋하게 카페에 앉아서 대화를 나눌 일이 없죠. 저희가 그 공지드린 대로 그리고 브이로그 컨텐츠로 알려드린 대로 엘리메노와 협업을 해서 만든 티셔츠가 발매 임박해 있는 상태라서요. 저희 그동안에 더위톡 컨텐츠에 출연해주신 고마운 분들을 방문드려서 티셔츠도 선물 드리고 그리고 그분들이 입고 계신 모습도 촬영을 해서 저희 제품의 룩북처럼 좀 구성을 하려고 하는 아이디어를 실행하기 위한 날입니다. 오늘이 디데이인데요. 오늘 진행되는 촬영들도 footage를 담을 테니까 쫓아와서 열심히 좀 봐주시길 바랍니다. 가보실까요? 와우. 큰일 났다 진짜. 오늘 진짜 가야 되는데 많은데. 빨리빨리 올라가겠습니다. 아마 촬영을 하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조용히 좀 조심스럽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루디인다하우스 센세이의 작업실입니다. 촬영 중이신데 한번 쓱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목에 쇼미더머니 목걸이 걸어야 될 것 같은데.
걸어줘.
<laughs> 저희 전체 촬영의 컨셉이 오타쿠는 전 세계 어디에나 있다라는 키워드로 저희 더위톡 프로그램에 출연해주신 좀 되게 매니악한 취미를 가지신 분들의 오타쿠의 공간 같은 느낌으로 이분들이 좀 되게 편안하게 계실 수 있는 공간에서 가장 편안한 형태의 모습으로 우리 옷을 입고 있는 그런 느낌을 담고 싶었습니다.
차붐 안 해요, 차붐?
걔는 이제 오고 있을 거예요.
차붐이 막내 아닙니까?
막내죠.
근데 사실 얼굴이 막내 아니라서 지금.
네. 그리고 몸 상태도 막내가 아니에요. 네.
아마 좀 빨리 가지 않을까?
<laughs> 오늘 저희 촬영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영광입니다. 이 아저씨를 모델로 써주셔가지고.
짱짱맨. 네. 아, 형 진짜 멋있어요.
더 괜찮은 분 많으셨을 텐데.
<laughs> 형이 제일 괜찮아. <laughs>
근데 가만 생각해보면 좀 그런 것 같긴 해.
오늘 소감 어떠셨는지?
아, 너무 사실 재밌었고, 수다라던가 부곡하와이 팀들이 다들 좋은 시간 많이 보내면서 많이 가까워졌지만, 차붐이 뭔가를 할 때 서포트를 해줄 수 있다는 게 너무, 왜냐면 이거 no pay잖아, 그지?
네.
<laughs> No pay잖아.
<laughs>
네, 서포트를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너무너무 이제 기분이 좋고, 이번에 1000 넘으면서 막 뭐 구독자 명도 생기고, 뭐 여자 게스트 2명 막 초대해서 하고 이러더라고.
네. <laughs>
너무 축하드리고, 다음에 또 제가 또 재밌는 건수가 있으면 또 나가서 한번 하고 싶어요. 저도 한 3번 나가야죠.
그러면 저희 그 부곡하와이 채널 보시는 분들한테 뭐 우리 팀을 위한 응원의 말씀 같은 거 한마디.
아, 하여튼 너무 축하드리고, 굿즈가 사실 내가 볼 때는 아직 나올 타이밍이 아닌데 <laughs> 뭔가 너무 좀 빨리 나온 것 같아서, 아, 뭔가 성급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했는데 이 또 옷도 제작해준 서포트가 있기 때문에 이왕 또 시작한 거 잘 됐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좀 많이 사랑해 주셔야 됩니다.
<laughs> 네, 네.
사랑하지 않고 좋아합니다, 저.
오늘 입으신 옷은 저희 선물로.
네. 아, 진짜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그러면 이제 시간이 얼마 없어서 <laughs> 바로 다음 촬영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점프해서 이동 이런 거 안 해요?
<laughs> 그래서 이동. <laughs>
점프!
안녕하세요. 다음 촬영지로 이동했습니다. 두 번째 공간은 저희 생생양주통 프로그램에서 위스키 전당포로 소개되었던 그곳을 저희가 와서 이제 성규 씨랑 같이 촬영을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것 같으니까 한번 따라와 보시죠. 이곳에서는 신기하고 진귀한 위스키들이 많이 보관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장소 자체의 느낌을 살리는 컨셉의 촬영을 하기로 했고요. 엄청 열심히 촬영을 하고 있을 텐데 한번 보실까요?
보통 이제 위스키 뭐 촬영하실 때 가장 많이 하시는 동작 같은 거 드시는 건가요?
사실 네, 먹는데
<laughs> 동작 이거밖에 없지. <laughs> 그걸로 한번 찍어볼게요.
수원이
그러면은 하나, 둘,
뭘 들고 계신 거죠?
이거 이제 캡틴 큐 1980년 빈티지입니다.
아, 이거 한번 다시 그냥 너무 다 안 나와도 괜찮죠?
괜찮은데? 괜찮은데?
네, 그럼 그 상태로 몇 개만 더 해볼게요.
저기 인터뷰 좀 해주시면.
오, 네. 네. 인터뷰야. 오늘 저희 촬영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저희가 너무 좋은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일드램 이렇게 좋은 공간을 술 마시러 와야 되는데 사진 찍으러 왔더니 되게 못내 아쉽네요.
그렇죠. 슬픈 거죠.
<laughs> 오늘 촬영 소감 어떠셨는지 간단하게 얘기 좀 해주시면.
아, 사실 저는 촬영이 뭐 엄청나게 어떻다 그렇다는 잘 모르겠는데 이 옷이 뭔가 옷에 몸에 탁 착 달라붙으면서 이 핏이랑 이런 디테일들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촬영이 어떤지 잘 집중을 못했어요.
<laughs> 달라붙어? <laughs> 그렇지.
그래서
우리 성규 씨가 또 굉장한 패셔니스타잖아요. 브랜드도 웬만한 거 아무거나 안 입거든요.
아닙니다.
패스트 패션도 아닌 되게 막 매니악한 디자이너 브랜드 이런 거 입고 다니시는데 어떻게 좀 취향에 맞으시는지?
저는 사실 이 뭐랄까 로고가 되게 부담스럽지 않은 게 홈쇼핑 같네요, 되게. <laughs>
<laughs> 그러면은 우리 구독자들 보시는 영상이니까 구독자들한테 약간 뭐 이런 응원의 한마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술성규인데 제가 지금 2주째 영상 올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남의 채널 와서 또 영상을 찍고 있고요. <laughs> 여러분들 캡틴 큐 같은 남자가 되겠습니다.
아, 진짜 믿고 있습니다.
먹고 나면 기억이 없어지는.
<laughs> 저희는 그럼 다음 촬영지로 가겠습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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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감사합니다. 아디다스.
Adiós.
Adiós.
또 점프하시나요?
아, 네, 점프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안 해도 돼요. <laughs>
부하. 이번에는 그 다음 촬영 현장을 왔습니다. 제가 그 컨텐츠를 만들고 있지만 저도 이제 컨텐츠의 소비자이지 않습니까? 제가 엄청 즐겨 듣는 컨텐츠 중에 XSFM이라는 방송국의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저희 그 프로그램에 출연해주신 유승균 센세이가 운영하시는 방송국이거든요. 형님이 또 마음에 들어 하시는 티셔츠를 골라주셔서 가져왔습니다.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저 여기서 어떻게 가요? 뛰어내려? <laughs> 뛰어내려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오씨, 높은데? 우와! 가보시죠. 지금 촬영 중인 것 같으니까 얼른 들어가 보시죠. 너무 기대되네요.
원래 하시는 거죠?
방송에서만 보던 곳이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신기한데?
네, 그런 식으로.
와, 래퍼다.
이 상태에서 카메라 한 번만 봐주세요. 네, 좋습니다. 네, 너무 좋아요.
오늘 저희 이렇게 촬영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대박이에요.
<laughs>
정확히 뭔지 몰랐어요.
저희 <laughs> 네.
장사에 방해가 안 되길 바랍니다.
아, 형 너무 멋있으셔가지고 충분히 엄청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컨텐츠 촬영해주신 프로레슬링 편이 엄청 애정을 받고 있어요.
네. 고마워요.
네. <laughs> 저희가 만든 더히톡 중에서 가장 좀 많은 사람들의 반응을 받고 있어서 또 다 형님 덕입니다.
네. 네. 찌질이 여러분, 레슬링을 봐도 돼요. 그리고 본다고 떠들고 다녀도 돼요.
그쵸. 이렇게 멋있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 촬영 좀 어떠셨는지 간단하게 소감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 이런 촬영 한 25년 만에.
그러니까 <laughs> 바운스 찍을 때.
네. 사람이 직업이 음악이면 안 돼요.
<laughs>
사진 찍히는 거 얼마나 괴로운 일인데, 셀카 빼고는.
아, 이거 쉽지 않죠. 예.
판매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아니지, 판매에 방해가 안 되길 바랍니다.
<laughs> 아, 너무 이뻐.
예, 이런 겁니다.
이렇게 촬영이 끝났습니다. 벌써 너무 피폐해졌는데 파이팅을 하고 또 다음 장소로 넘어가겠습니다. 가시죠. 네, 여러분, 저희가 쭉 촬영을 하다가 너무 배가 고파서 일단 밥을 먹고 빨리 사무실 촬영본을 우리가 한번 촬영을 하자라는 이야기가 나와가지고 급하게 밥을 먹으러 요 근처로 왔습니다. 함께 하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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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힙합, 예, 예. 기원, 예, 예, 예.
이상한 소리를 내고 있어.
기원. <laughs>
<laughs>
갑자기 무슨 발언이
몰라.
XSFM 때문인가?
아니야.
이렇게 하면 되나요?
네, 한 두세 장만 더 찍어주시면.
네. 자.
이거는 평가가 너무 좋아.
말투가 거짓말 말투였는데 이거.
진짜로 평가 너무 좋아.
근데 이거 너무 맛있어요. 배치 세븐은 진짜 맛있어요. 네, 인정.
세븐 진짜 맛있어. 네, 저희가 맛있는 밥을 먹고 저희 스튜디오에 와서 저랑 차붐이랑 입고 있는 착장 컷을 찍었는데요. 촬영한 뒤에 짧게 소감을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붐이 느낌 어땠어 오늘?
<laughs> 이게 언제나 뭐 이제 음악을 하다 보니까 앨범 자켓이나 뭐 이런 걸 찍을 일들이 있잖아요. 어색해요, 사실. 근데 오늘은 되게 작가님이 너무 빠르게 잘 찍어주시고 옷 자체가 너무 이쁘니까 사실 저희가 주인공이 아닌 거잖아요. 일단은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이제 샘플 보고 너무 이뻤다가 오늘 이 촬영 때문에 제 사이즈가 넘어와서 처음 입은 거거든요.
그렇지.
어마무시한 만족도. 이제 이걸 입으면 좀 세지는 듯. 모든 사람이 원할 겁니다. 이거는 술 좋아하는 사람이면 모든 사람이 원할 수밖에 없어요. 나중에 그러겠죠. 저 티 이쁜데 BGHW가 뭐지? 라고 얘기를 하겠죠. 부곡하와이지 같은 느낌으로 <laughs> 저희가 설명을 드릴 수 있겠죠. 이거는 잘 됩니다. 우리가 누군지 몰라도 무신사 통해서 저는 좀 잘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의 힘이 부탁. 힘이 부탁?
힘이 부탁?
힘이 붙여.
힘이 붙여?
우리가 힘이 붙여. 여러분의 힘을 부탁.
반팔 하나와 <laughs> 후드티 하나 정도는 꼭 사주시기를 부탁드려요. <laughs>
어쩔 수가 없다. <laughs>
자, 어느덧 다섯 번째 촬영 장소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촬영 장소는 우리 프로그램에 2번 이상 나와주신 분이세요. 이제 캥여사님, 그 스텔라님 댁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스텔라님 남편분도 이제 연재철 이글루토이 대표님이 저희 컨텐츠 얼마 전에 촬영을 하고 가셨어요. 그래서 두 분을 모델 삼아 두 분의 어떤 컬렉션 앞에서 촬영을 하고자 하는 아이디어가 있어가지고 그걸 요청을 드렸고, 흔쾌히 받아주셔서 저희도 이제 쑥스럽긴 하지만 댁으로 직접 찾아뵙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도착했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번 순번에는 댁에 방문하는 거잖아요. 우리 부곡하와이 멤버들은 배운 자식들이라 그냥 맨손으로 가기가 약간 좀 애매해서 근처에 있는 슈퍼에 들렀습니다. 안녕하세요. 초코파이 잘 풀리는 집으로 할까요? 네. 사장님, 이거 잘 풀리는 집 한 개. 네. 깨끗한 나라와 잘 풀리는 집 중에 고민을 했는데 어쨌든 잘 풀려야 되니까요, 모든 일이. 이제 본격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촬영 잘 돼야 될 텐데. 이 집이 아닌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잘 풀리시라고.
아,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대표님께로 이렇게 네.
감사합니다.
잘 풀리고 계시지만 더 잘 풀리시라고.
안녕하세요.
우와, 미술관이에요?
아니요.
우와, 저 신발 벗겠습니다.
미소 지으셔줘요. 하나, 둘.
기본 컷들은 다 나온 것 같아요.
느낌 좋아요.
네, 이렇게 웃으시는 것도 좋고.
웃는 것도 좋고.
네. 네, 좋아요.
귀여워.
네, 좋습니다.
표정 연기 엄청 잘하시는데?
들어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
굉장히 훌륭합니다.
한 컷만 더.
그거 같아. 일본의 괴짜 컬렉터.
네, 너무 좋아요.
뭐라고요?
일본의 괴짜 컬렉터. 엄마한테 혼나서 방정리 겨우겨우 하는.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하나 들고 찍어볼까요?
날씬하게 나왔다.
몸을 이쪽으로 돌리셔서 한번 해볼까요? 네.
오타쿠다. 오타쿠다, 오타쿠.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아니 너무 웃겨가지고.
안 나와서.
서로 비웃어.
문 대표님 오늘 저희 촬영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유, 저희가 더 영광이죠.
아, 옷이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오늘 촬영 소감 어떠셨는지 짧게 간단하게.
저희가 이제 이렇게 촬영을 그렇게 많이 해본 건 아니지만 그래도 오늘 되게 유니크한 촬영 재밌었고요. 그래도 이거 위상 너무 제 마음에 들어요.
<laughs>
핏감이라든지 네. 사이즈 너무 좋고, 예, 정말 완판 기원하겠습니다.
일단 저희 누추한 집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은 기회로 이제 예쁜 옷을 입고 이제 뜻깊은 촬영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이제 뿌듯합니다. 그리고 무신사에서
네네, 판매될 겁니다.
드랍된다고 하니 네, 많이 많이 네, <laughs> 완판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한 말씀 남겨줄 수 있을까요?
그 지금 이게 어디에 나가는 브이로그죠? 부곡 하와이인가요?
하와이, 네네네.
아, 부곡 하와이 조떼꾸알.
<laughs> 욕하는 줄 알았어. <laughs> 순간.
네, 구독자 여러분, 저희 이제 엄청 화려한 곳으로 왔습니다. 지금 이번에는 영구 씨와 영구 씨의 만담 파트너인 손예림 씨 모델을 요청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분들 만담하시는 무대 컨셉으로 저희가 촬영을 할 건데 여러분들 한번 같이 가시죠. 어디로 올라가야 되나?
갖고 계신다거나 아니면은 뭐 주로 이제 무대 하실 때 하시는 행동들 그냥 몇 가지 정도만 해주시면.
알겠습니다. 아, 또 이렇게 소개됐네요. 저희가 이렇게 메타에서 추방당해가지고 공연 산 지가 되게 오래됐는데, 저는 이렇게 학창시절 하면 또 연애 같은 거 이렇게 다가오는 그런 거 있잖아요.
더러워요.
왜? 선도부 원? 그 정도. 너 선도부를 뭐라고 생각했던 거야, 그냥?
학생들 거느리고 몸종이.
아, 그러니까 그런 직책이 아니야. 그러니까 일단은.
몸종이 좀 말이 많은 것 같아.
아, 미안해요, 미안합니다.
김영구님과 손예림님의 도움을 통해서 저희가 멋진 사진을 찍었는데요.
아우, 너무 좋은 옷을 또 이렇게 또 보여주셔가지고.
오늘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바쁜 공연 준비하시는 와중에
3년 만에 옷을 얻어보네요. <laughs> 사이즈 문제, 디자인 문제로.
회사 옷도 못 받으셨잖아요.
회사 옷도 못 줘요. 사이즈가 안 맞는다고.
오늘 이렇게 모델 촬영하셨는데 좀 소감이 어떠셨는지 짧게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연예인 생활, 그러니까 이제 데뷔하고 난 뒤에 10년 차 넘어가고 있는데 협찬 받아서 이렇게 모델 촬영을 처음 해봐요.
<laughs> 주로 저를 모델로 쓸 생각을 잘 안 하거든요, 사람들이. 근데 또 마침 컨셉이나 또 디자인에 너무 좀 만족하고, 예, 예쁘게 나와서 저 이거 꼭 대박 나기를 좀 기원하고 싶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아니, 그것도 그렇고 제가 진짜 이런 애니메이션 그래픽이 들어가 있는 티셔츠를 엄청 좋아해요.
아, 진짜요?
맞죠.
네, 근데 저는 이제 딱 1년 했는데 협찬을 받아서 모델을 <laughs> 서게 되니까 되게 짜릿하고 기분이 좋은 것
와, 너무 다행이네요.
좋죠, 좋죠.
같아요.
또 여기 뒤에 이거 맞죠, 여기.
아, 여기 말고 뒤에 이렇게 만다라케가 이렇게 써져 있는
여긴 없네요. 저한테 있죠, 저한테. 예.
지도가, 네, 네.
밑이.
실제로 이 옷 입고 가서 저는 이게 가본 데마다 얘기해 주신 대로 이렇게 동그라미 쳐놓으려고요. <laughs> 색펜 같은 걸로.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실 만한 말씀 있으시면?
저는 너무 많이 얘기를 해서 뭐 언제나 뭐 부곡하와이 뭐 팬분들, 구독자분들은 너무 저한테는 힐링되는 천사 같은 분들이라 <laughs> 많이 또 주변에 소문도 내주시고 또 오타쿠들 힘낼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게 많이 또 봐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그거 요즘 구독 안 누르고 이렇게 보시기만 하는 분도 있으니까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되고 아마 누를 때마다 살이 좀 빠지고 머리카락이 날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말씀하신 건 다 구라고요. 실제로 머리가 나거나 살이 빠지지는 않아요. 근데 저도 이제 부곡하와이 팟캐스트를 굉장히 애청하고 있는 팬 중에 하나로서 다들 많은 분들이 구독 되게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저희 팀인 이세계 만담부 공연도 메타코미디 클럽 SE에서 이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많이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잘한다. 팀 홍보까지.
그럼 오늘 저희는 여기까지 인터뷰를 마무리하고 오늘의 촬영을 끝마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술 먹으러 가시죠.
네. <laughs> 너무 좋죠.
<laughs> 술 드시러 가시죠.
지금 저녁 8시 반이 넘었는데요. 마지막 촬영지까지 하루 종일 걸린 저희 룩북 촬영 로케이션이 다 끝났습니다. 이제 저희는 집에 들어가서 부지런하게 정리하고 또 나머지 준비 잘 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제품, 멋있는 모습으로 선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꼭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저희 이제 집에 가시죠. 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 와.